내가 라인별로 난이도를 지정해주자면 이게 라인, 라인별 난이도예요. 반박하면 무조건 숟가락이야. 근데 top이랑 숟가락이 이 난이도가 낮은 이유는 뭔지 알아? 거기는 생각을 안 하면서 게임해도 돼. 생각을 안 하면서 게임하고 그냥 무력만 있으면 되고 상대보다 그냥 근력만 세면 돼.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요구하는 요구치, 요구치인 거고, 사실 게임을 이기기에 역량은 내가 보기에 예를 들어서 프로팀 기준으로 팀이 이기기 위해 가장 중요한 순서를 꼽자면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엔 원딜이 역량이 받쳐주는 팀은 중타까진 쳐 무조건. top은 그냥 진짜 개똥만 안 싸면 되는 거고, top은 털리면 겁나 재미없잖아. 생각을 해봐라. 니네가 콩콩이 카서스한테 씨에스도 못 먹고 막 타워 끼고 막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top 올라프한테 서열정리 당해서 overfarming 당하고 있다 생각해봐. 그런 라인이야 top은. 근데 너네가 그 top당해서 진다고 하잖아. 그런 건 어쩔 수 없어. top당한다는 거는 내가 그 누구보다 잘하는 그 감정이기 때문에 그거는 인정입니다. top에서 갱 세 번 흘렸는데 bottom 지고 미드 정글 지고 top은 후픽 줘도 진, 저 지는데 이유가 뭘까요? 정글 개입도 없이. 아마 top도 원딜한테 그 생각할 겁니다. 아니 쟤는 갱받고 일 킬을 줬는데 롱 소드가 두 개 더 많은데 왜 지는 거야? 비슷할 겁니다 아마. 그냥 진짜 실력이 딸려서 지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도 이거 알리지만 할만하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맞췄어. 내 옆에서 건방지게 자크를 뽑아? 사렙차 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자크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선빵 공격 자크. bottom을 빨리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북갱 가겠다고 leash를 그냥 끝까지 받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bottom이 턴을 못 잡고. 뭐야. 얘도 얘들아, 너네가 안 붙어주면 어떡해. 아니, 저기서 시작을 하네? 진짜 태 같은 놈을 다 봤네. 그러니까 종종 저런 애들이 있어. 저렇게 해서 카서스 이제 삼 렙을 막아버리는 저것 또한 해법이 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자크는 이제 bottom dive를 막기 위해서 되게 많은 희생을 하게 된 거지.
적을 처치,
이렇게 되면 자크의 희생이 수포로 돌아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이 알아서 이겨줘서 다행이야. 또 어느 정도는 알아서 좀 잡아준 것도 있어서.
적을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쉽네. 저희가 절로 그냥 전멸로 넘어가는 게 낫지 않냐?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띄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착 돌았고.
적을
그렇지. 와우, 이게 천상계 한타지. 돌아봐. 깊었거든 쟤네? 그렇지. 그렇지. 이건 내가 치감 먼저 하나 가야 쓰겄다. 자크 때문에 치감을 좀 가야 돼. 자크 이렐 레넥톤. 치감 value가 상당히 높은 판이지.
파괴했습니다.
오, 거의 보낼 뻔. 이러면 욕 먹었지 대신에. 아니, 맞고 죽네 저걸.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아니, 조이 돌았다 진짜. 이래서 쪼말쪼말 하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가 소리야. 잘했다는 거잖아. 그만 잘하라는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잘해서 미안하다고? 오케이. 그럴 수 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거 하나가 빨리 죽어야 되는데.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이거 아직 싸울 준비가 안 됐었는데 욕먹고 있어서. 아, 이게 솔직히 정글이 이제 제일 속상할 때가 이런 거야. 정글이 제일 속상할 때가 이제 욕먹고 이제 나도 땀 좀 닦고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이제 다음 일 좀 해볼까 하는데 이미 쌈 났어. 그럼 막 하던 거 내려놓고 그냥 막 뛰어야 돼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뭐야냐 여기? 이거 자크는 새끼 화염 발톱이거든? 안 뺏기지. 어? 안 뺏겨 내가 그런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씨. 이거 조이 먹이자. 기다려. 조이 블루 좀 먹고. 아, 얘네 진짜. 아니, 조이 블루는 먹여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잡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꿀!
더블 킬.
잠깐만, 나 피흡 좀 하고요. 오, 뭐야.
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총으로 터졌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똥침!
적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쨌거나 조이가 매우 잘했다, 이 판. 사미라가 그냥 맵 안 보고 그냥 지 세다고 막 받긴 했는데 조이가 매우 잘해줬다.
저지.
야, 이제 잘하긴 한다. 어. 기복이 없네, 기복이 이 사람은. 넌 이 판 지면은 각오해라, 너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막으러 왔다가 대참사 났죠, 지금. 아, 이지가 퍼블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not bad. 안 보여. 뭐가 보여야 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게 얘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딴 데 봤다. 어뷰징인가? 아이고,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리라. 우린 용을 하나도 놓치면 안 돼. 용 템포를 빨리 가져가야 돼.
오, 오케이, 맞췄어. 보이지 않는 눈으로. 저게 공포라는 씨씨가 지금은 좀 어느 정도 보정이 돼갖고 그렇지만 옛날엔 진짜 더러웠거든. 저게 공포라는 씨씨를 맞추면은 맞춘 사람도 힘들었어. 그냥 어디로 튈지 몰라. 그러니까 이게 랜덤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씨씨를 걸었는데 이 맞춘 입장에서도 예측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아주 그냥 더럽고 치사한 그런 씨씨였지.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개쩔었다. 셋이서 그냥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닦았어. 좋은데? 음. 좋은데 나 일단 살게. 죽지만 마, 죽지마. 안 죽으면 용이야 이거. 일단 이거나 먹자. 이게 좀 커. 백스 공이 또 돌았네? 와, 개꿀. 아! 아, 저걸 못 맞추면. 피터, 그랩! 저 타는 거 아니겠지? 야, 백스가 이번 판 너무 잘해준다. 솔직히 카벡스도 조합이 진짜 좋거든? 카서스가 약간 판 깔아놓고 백스가 요리조리 팍팍팍팍 진짜 좋은데, 하나의 단점은 이제 투에이피이기 때문에 이런 멜모셔스의 갱강이 많이 된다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보여줘라 베인아. 확실히 서포터가 그래도 좀 치는 사람이니까 뭐랄까, 하나 딱 꽂아서 이니시 해- 해주는 거? 이런 게 좋으니까 시작이 좋잖아 일단. 보통 이상한 애들이 노틸 잡으면 그냥 허공에다 냅다 꽂아 그냥. 제발 그러지 마라. 깜짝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천 원 줬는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장로잖아 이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다 이럼. 가서 막어 베인아. 텔타 텔. 걸어서 갈 군번이 아니야 니가 지금. 아니 텔 타라니까. 아, 이 베인 진짜. 좋아, 각 좋아. 잘 땡겨왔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땡겨왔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궁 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로 먹고 상대 출혈이 좀 심하거든? 제일 못난이 이인방만 남았어. 끝낼만하다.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봉 쳐줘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백스가 진짜 잘했다 이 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장로 먹을 때 설렜냐 이놈들아? 설렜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역시 고수는 고수를 알아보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이긴 것 같다. 기대가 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무 밀어냈는데? 아유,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 에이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하자. 왔다. 오, 여기, 여기 있거든, 지금? 탈리아? 많이 치고 있어.
적에게
아, 이게 왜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고. 그 과정에서 약간 컨디션 관리가 좋았지, 우리가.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지 벗어, 임마. 어? 바지 벗어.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면 bottom 역갱각 때려줘야겠다. 얼마나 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더 있을 걸 그랬나?
학살 중입니다.
아유, 진짜 좀 있을걸.
제압되었습니다.
괜히 그냥 갔네. 어디가 레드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와, 카이사 쩔었다. W, W 풀. 평타, 그렇지. 좋은데? 일로 와, 너. 일로 딱 돼. 아, 씨. 반응 너무 빠르네. 이거 마스터였으면 그냥 어버버버 하다 죽었을 텐데. 뭐야, 화면이 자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내가 top에 준 킬 때문에 따였네. 에이에스 하러 가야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궁 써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는데? 카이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믿고 썼어. 그렇지. 야, 씨, 사기당한 기분이겠다. 사기당한 거야. 애매야. 아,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아깝다. 아깝다 해서 땄다. 탑 일 대일. 생짜 일 대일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놈도 잘하네, 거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내가 대신 죽을게. 튀어. 튀어, 튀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 제압 걸려 있어서 그냥 내가 몸으로 막은 거야. 카이사 프로예요. 저도 알아요. 여기 웬만하면 다 프로예요. 여기 프로가 아닌 사람이 나밖에 없어 거의. 저거는 가락이 아니지. 원딜러지 원딜러. 저렇게 잘하는데. 늘상 얘기하죠. 원딜과 숟가락은 엄밀히 다른 개념이다. 엄연히 다른 개념이다. 아, 적당해 그냥. 우리 버스트 개빠르거든 이거. 아, 이거 좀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그렇지. 아, 뭔가 카이사가 좀 아찔하게 물린 것 같았는데 잘 살아나왔네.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역시. 일단 카이사가 에이피로 가면은 엄청 빨라요. 바론 버스트가. 카서스도 있고 그리고 비에고야. 바론 판단이 아주 좋았죠. 잘했네. 이 판은 원딜이 진짜 잘했죠. 그렇다면 서폿을 줍시다.